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티비입니다. 지금은 세 시 십오 분이고요. 어, 그리고 그렇죠. 예, 태풍 힌남노가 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아무튼 뭐 이번에 예, 그렇죠. 태풍 피해가 없길 바라면서요. 예, 그리고 이제 차바 때랑 매미 때 굉장히 이제 예, 남부권에 안 좋은 기억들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남부권에 예, 특히나 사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이제 태풍 대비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내일 같은 경우에 예, 뭐 제가 뭐 안전해도 뭐 상관없다가 아니라 어, 혹시나 제 가족들이나 아니면 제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청하게 되면은 제가 어 그렇죠. 예, 상황을 보고 하루 정도는 제가 예, 매매를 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예, 염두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예, 장중이죠. 예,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공부할 게 있죠, 여러분들. 유신. 제가 어제 이거 말씀드린 게 있죠, 여러분들. 얘가 이 전고점을 돌파슛 자리였는데 어제 장중에 뭐라고 했죠? 어제 장중에는 돌파슛 가는 자리가 이제 돌파슛 가는 자리가 장중에 못 올랐으니까 장 마감 때에 오르거나 아니면 다음날 오를 거라고 했죠. 그래서 제가 유신을 매매했고요. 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전고점 꼭다리에 예, 잘 매도를 했습니다. 자, 더 이상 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더 가는 거는 예, 내일 봐야 알죠. 예, 그리고 이제 씨엔에이치 같은 거는 경우도 자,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뭐예요? 어제 돌파슛 자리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렇죠? 여기를 돌파슛 한 자리였죠. 이 더블 더듬이. 그렇죠. 이 윗꼬리를 동시에 두 개 돌파하는 걸 보고 우리가 더듬이 돌파슛 자리라고 해서 우리가 최소 백이십일 선이나 백이십일 선 돌파슛까지 노리는 자리였는데 이것도 오늘 장, 어제 장중에 못 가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다음날 갭을 떠서 예, 슈팅을 갔죠, 여러분들. 그렇죠? 오늘 우리는 갭 떠서 음봉일 때 버렸죠. 예, 그런데 어 이제 뭐 우리 제가 밥 먹는 동안 올라갔는데 뭐 아주 좋은 공부 대상이 예, 되었습니다. 예, 아주 좋은 공부 대상이 되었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슈팅하는 자리에서, 이 슈팅 자리에서 장중에 못 올라간다면은 이 늦게 그날 장에 오르거나 아니면은 다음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알아두시기 바라겠고요. 만약에 돌파슛 자리라고 하면은 이 돌파만 하고 슛을 못 가고 이 돌파선 위에서 마감을 한다면은 이 돌파선 기준으로 다음날 하루도 들고 가봐도 된다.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이 종배 자리가 될 수도 있고, 갭을 뜨면 버리고 다음날 갭을 살짝 떠서 슈팅을 가면 또 버리고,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더라도 이 돌파선을 기준으로 이 돌파선을 깨지 않는다면은 이렇게 올라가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거는 기본적인 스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크로바 하이텍. 자, 우리가 수익률 한 칠십 퍼센트, 예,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났죠, 여러분들. 칠월 달에 잡으신 분들은 이때쯤 잡았고요. 팔월 달에 잡으신 분들은 이때쯤 잡았는데, 자, 제가 강의 드린 게 있죠, 여러분들. 예, 거래정지 상한 종목은 쌍바닥에서 잡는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뭐 팔월 달에 잡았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이 거의 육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유행하는 자리 중 하나인데, 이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음, 한국석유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이 사실 이거 누보를 보고 눈치챘습니다. 자, 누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오르다 말고 백이십일 선이나 앞에 있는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내리죠. 그리고 이렇게 틀고 이십일 선을 깨고 앞에 있는 매물대를 지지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제 수익 매매를 했는데 바로 양봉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두고 한국석유 똑같은 자리죠, 여러분들. 백이십일 선에서 백이십일 선 밑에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꺾고 이십일 선을 깨고 지지한 자리, 여기에서 매매를 해서 오늘 우리가 수익률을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상 먹었고요. 똑같은 자리를 보고 매매를 했던 게 미래생명자원입니다. 그렇죠? 예, 그냥 이거 하는 자리라고 했죠. 예, 그래서 이러한 똑같은 자리에서, 예, 요즘에 유행하는 자리에서 잘 먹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양봉으로 올랐습니다. 아침에 양봉으로 올랐는데 얘가 시작하는 위치가 잘못됐었어요, 여러분들. 얘가 여러분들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려면 여길 지지하고 올랐어야 되는데 갭을 살짝 아래에서 지지하고 올랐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 여러분들 오르는 게 아니고 오르다 말고 저항받고 내려온 자리입니다. 그리고 어제 나스닥이 크게 하락을 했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지수가 내릴 줄 알고 아침부터 양지사를 우리가 매매를 하자고 했었습니다. 자, 그렇죠. 예, 양지사를 예, 중간에 양봉 여기쯤 한 만 구천육백 원쯤 있을 때 만 구천삼백 원을 기준으로 고점 돌파 슈팅을 노리는 자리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이 이상에서는 제가 모른다고 했죠. 왜냐? 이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이렇게 날카롭게 세워둔 경우도 있지만은 최근 트렌드는 뭐냐? 이렇게 이 고점을 기준으로 윗꼬리를 계속 만들면서 죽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양지사가 더 앞으로 크게 갈지 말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단기적으로 시세를 줄지 몰라도 앞으로 크게 갈지 모르겠고요. 제가 설명드린 게 있죠. 양지사가 예, 크게 쏘고 고점에서 이렇게 예, 왁자지껄한 날 이때부터 장이 지지를 시작할 거라고요. 아직은 예, 아닌 걸로 보이죠, 여러분들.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리아 에스이. 그렇죠? 예, 어떤 분들은 이 연상, 어떤 분들은 사 연상. 우리가 이날도 잡았고, 이날 아침에도 시작하자마자 제일 처음부터 잡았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연상을 잘 가고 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리고 삼영엔스에이씨 이게 제일 처음 봤거든요, 오늘 아침에 사실. 근데 이걸 매매를 할까 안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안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따놓은 당상이죠, 여러분들. 여기까지는 그렇죠. 여기까지 백이십일 선 밑에서 백이십일 선에 향하는 매매 자리에서 그렇죠. 여기 좀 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사, 오 퍼센트 정도 우리가 먹을까 말까 했는데 이 너무 속도가 빨라서 안 했는데 이 너무 아쉬워요. 자, 그러면은 뭐예요? 자, 일단은 백이십일 선 밑에서는 백이십일 선까지가 목표가고, 만약에 백이십일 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백이십일 선을 기준으로 로스를 걸고 여기를 넘어간지 봐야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까지 매물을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상한가를 잘 가주었고요. 자, 내일은 뭐 나름 강력한 상한가죠. 내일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를 논하기보다는 요즘에는 overshooting도 많고, 예, 뭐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를 꺼드리고 우리가 매물대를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예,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아, 연상은 예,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하, 근데 우리가 아는 팁이 있죠, 여러분들. 만 원 밑에서는 구천팔백 원, 만 원, 만이백 원, 만오백 원이 round figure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예, 보시면 여러분들 그렇죠. 이백사십일 선도 여기가 있기 때문에 예, 목표가를 거기로 보셔도 될 것 같죠. 자, 일성신약. 와, 저 드디어 이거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수익 매매를 제가 진짜 오래 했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왜 여기서부터 했느냐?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 있던 이 전저점, 그렇죠? 이 앞에 있던 전매물대를 일부러 깨고 올라왔죠. 그 여기서부터 수익 매매를 겁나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 정도, 예, 이 정도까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는 돌파를 가주더라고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오늘 마저 예, 올라가 주었는데 어, 굉장히 뭐 기분이 예, 좋습니다. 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종목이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아뒀고, 예, 여기 위가 강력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저 사이에서만 팔아도 여러분들 굉장히 합리적인 겁니다. 뭐 때문에 올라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도 이거 종목이 한, 엄청 느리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큰 비중을 두고 수익 매매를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 제 선택이 옳았다. 예, 주식은 끊임없이 자신의 선택을 예, 증명하는 곳이며 제 선택이 옳았다는 것을 예, 좀 확인할 수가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나노엔텍, 예, 보지를 못했습니다. 예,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동시에 돌파 슛자리 하는 곳이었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동시에 돌파 슛을 하면은 이십일 선과 이평선을 동시에 두 개 이상 돌파하면은 크게 상승을 한다. 분봉 매매로 우리가 눌림목 매매를 했고 상한가는 노리지 않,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장이 조금 무너지고 있어서 그런 건데, 그냥 애초에 여러분들 여기 육십으로 눌릴 때 한번 잡았으면은 괜찮았을 뻔했어요. 그래도 우리는 예, 그렇죠. 예, 오승률을 예, 이 승 영 패로 잘 마무리를 했고요. 자, 내일 만약에 올라간다면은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이 정도가 될 텐데, 분봉상으로 보면은 상한가를 늦게 들어갔죠. 이런 것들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할 경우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에서 시작한다면 어디 매물대를 안개해야 될까? 여기쯤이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프앤리퍼블릭. 아, 이것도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이 여러분들 이게 옛날에 강의를 올려둔 것도 있는데, 이게 치댐 자리입니다. 이렇게 이평선 밑에서 치대다가 풀슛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게 좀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좀 노린 게, 이게 아는 자리인데도 좀 못 본 게 아쉽고요. 앞에 있는 매물 여기를 돌파하면서 올라갔죠. 그렇죠? 그럼 여기를 돌파슛해서 올라갔으니까 여기를 돌파할 때 여기를 기준으로 로스를 걸고 예, 더 간지 보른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뭐 그 위에 있는 매물대까지 아주 강력하게 잘 가져왔고요. 자, 에코플라스틱 오늘 첫 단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왜 매매를 했느냐? 자, 여러분들 이평선만 다 지우고 보면은 요즘 유행하는 자리랑 비슷합니다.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른 자리요. 그렇죠? 보통 이렇게 백이십일 선에 내려오고 있죠. 거의 백이십일 선을 못 간 종목이 이렇게 돌아서 백이십일 선 가는 자리인데, 자, 이거는 이평선의 위치가 다를 뿐이지 매물대는 똑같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오늘 매매를 했던 겁니다. 더군다나 이평선과 예, 백이십일 선, 이십일 선과 이 윗꼬리를 동시에 돌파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천구백칠십 원을 기준으로 이천 돌파할 때 이천구백칠십 원을 기준으로 매수하고 로스를 걸고 더 봤던 겁니다. 자, 라이프 시멘틱스가 똑같은 자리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똑같은 자리죠. 자리가 똑같습니다. 이평선의 위치만 다르잖아요. 근데 이거는 내일 한 번 더 쏘면은 백이십일 선까지 갈 확률이 높습니다. 예, 이거는 한 번 더 쏘면은 내일 백이십일 선이나 여기 돌파해서 여기나 여기까지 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종목은 내일도 조금 봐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세아베스틸지주. 자, 이것도 뭐예요? 전고점 돌파 슈팅을 우리가 매매했죠. 근데 상승이 시원하지 않죠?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여길 기준으로 여기까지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이 종목을 더 들고 가고 싶다. 그럼 이 돌파선을 기준으로 들고 가보면 되는 겁니다. 뭐 갭 떠서 더 올라가거나 갭 떠서 무너지거나 마이너스에서 시작하거나 세서 올라가거나 결국에 여기만 안 깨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디에스케이도 우리가 오늘 수익 매매를 했죠. 어떻게 보면 또 에코플라스틱이랑 똑같죠. 백이십일 선을 못 간 종목이 중간에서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래서 오늘 예, 수익 매매를 해서 예, 잘 가져왔습니다. 목표가가 백이십일 선이 아니라 요 육천칠백 원까지 했던 이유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그 여기까지 매물대 백이십일 선 위에까지의 매물대가 좀 비어있죠. 그렇기 때문에 돌파슛을 하면은 저 위를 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매매를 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어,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지에스이가 갭을 떠서 제가 제시한 기준선을 딱 지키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이 지에스이는 앞으로 이 육천사백칠십 원을 안 깨는 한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좀 지켜보실 분은 예, 좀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진짜 태풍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저도 일단은 준비를 할 대로 하긴 했는데, 어, 또 어떠한 위협이 닥칠지 모르니까, 예, 내일 한번 잘 준비해 보도록 하자고요. 예, 내일 다들 조심해서 하시기, 이제 뭐 출퇴근도 하시고 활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